이곳이 제 지역구일 뿐만 아니라 대구 경북 또 대한민국 전체에서 정말 불교의 성지라고 생각하고, 겸 의원님께서 요즘 선거운동 하실 때 문재인만 너무 열심히 운동하시는 것 같은데 마지막에 한 십 초만 제 이야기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대선 후보들뿐만 아니라 후보 부인들도 불심 잡기에 나섰죠. 사실 오늘 석가탄신일인 만큼 불심 잡기가 굉장히 큰 지금 주제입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화면에도 나왔지만 문재인 후보의 부인 김정숙 여사 같은 경우에는 부산의 삼광사를 찾았고 안철수 후보의 부인 김미경 여사와 또 홍준표 후보의 부인 이순삼 여사 두 분 다 강남 봉은사를 찾았습니다.
네.
이 종교, 그러니까 불교라는 것은 대표적인 우리나라 종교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에 종교에게 있어서 가장 큰 행사를 방문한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불교계의 어떤 표심 잡기 이런 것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메시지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우리 다섯 명의 대선 후보들 과연 불교와 어떤 인연이 있는지 김태현 변호사가 표로 좀 쫙 정리를 해주셨는데 설명을 해주세요.
예. 예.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찾아내시느라고.
네.
네. 아니, 근데요.
<laughs> 네.
종교는 다 다릅니다.
네.
이제 불교 신자는 유승민 후보 한 사람뿐이 없는 건데, 일단, 아, 그렇죠.
아까 화면에서도 이 염불 이거를 외우는데 이 모양이 딱딱 맞더라고요.
예. 예. 아, 그리고 이제 유승민 후보 같은 경우에 불교, 본인도 불교 신자고, 어머니가 이제 대구 청수에서 오래 있는 신도를, 신도시다라고 하면서 예전에 왜 그, 왜, 그 배신의 정치 사건 때 보면 그 유승민 후보 어머니가 이렇게 막 절에서 기도하면서 뭐 꿈에 뭐 쑥떡과 물 뭐 이런 얘기하고 막 그런 걸 보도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 정도로 불교와 인연이 있고요.
네. 네네네. 네. 네.
저기 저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에는 천주교 신자인데 해남 대흥사에서 고시공부.
네.
기독교 신자죠, 홍준표 후보는. 그런데 네 살에 홍역을 알아서 어머니가 열두 시간 동안 이제 절에서 기도하셨다고 하고.
네. 네.
안철수 후보는 무교인데 와, 할아버지 재산 대부분을 해운대 폭포사의 시주.
아, 이 해운대 폭포사가 또 갑자기 유명해지겠어요.
어우, 뭐 엄청나신데요. 예. 예, 그렇, 야, 뭐지?
그렇죠?
어디다 들어갔을까?
그러니까요.
이러면서요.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예.
이게 어디 있는 절이지?
예, 지금 나오는 저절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천주교 신자인 저 심상정 후보 같은 경우 모친이 이제 파주의 보광사 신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요, 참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네.
정치 오래 하신 분들이잖아요.
네네.
정치인들은요, 본인의 종교와 상관없이 다른 여타 종교 모두 인연이 있습니다.
아, 그렇겠죠.
아침엔 성당 가고, 점심엔 절에 가고, 저녁엔 교회 갈 수도 있는.
네. 네. 네.
본인이 아니면 뭐 어머니, 부인, 뭐 아버지 뭐 이렇게.
네.
왜냐하면 사실 이게 특정 종교랑 모든 종교를 이게 좀 포괄을 해야 이제 이 통합의 정치도 좋고 표단색도 좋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런 측면들이.
호남에 가면 호남의 사위, 영남에 가면 마음의 고향, 그리고 진짜 실제로 서문시장을 내가 뛰어다닌 곳 하고 전국 팔도가 다 내 고향이고 친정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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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출마하셔도 되겠는데요? 정확하게 하시는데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 불교와의 인연을 강조하면서 오늘 석가탄신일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불심 잡기에 나선 후보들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자, 종교 행사가 끝나고 이 안철수 후보가 오늘 호남으로 갔죠?
예, 그렇습니다.
네.
안철수 후보가 오늘 이제 전북을 방문해서 익산을 시작으로 김제, 전주, 남원을 돌면서 지지 유세를 했습니다.
네.
삼 박 사 일 동안 호남과 영남에서 오가면서 마지막 막판 표심 잡기 나선 모양새입니다.
네. 현장에서 오늘 눈길을 끄는 모습들이 특징이 있었다고요?
그렇습니다. 저 뒤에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안철수 어, 후보의 모양, 그러니까 그 인형, 그러니까 풍선 인형이죠.
아, 인형이네요. 네네.
대형 풍선이 등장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손을, 팔을 흔들 수 있도록 이렇게 막대기가 연결돼 있고요. 그래서 이제 눈길을 끌었던 그런 장면입니다.
네. 그리고 또 무대 위에는 아주 낯이 익은 유세장에 가장 인기를 끈다는 배우 최명길 씨가 또 함께 동행을 했었죠.
예.
네, 화면에는 아직 자세히는 잡히지 않았는데 아까 무대 위에 김한길 전 대표와 함께 서 있는 모습이 나왔는데,
김한길 전 대표가 늘 이제 항상 같이 다니는데 사실은 늘 김한길 전 대표보다 최명길 씨가 더 이제 인기가 많고 유명하니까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거죠.
네. 네.
사실은 정치인들이 유세할 때 제일 고민이 사람을 불러 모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뭐 옛날에 박근혜 후보 같은 경우 이제 티케이에 가면, 특히 대구 데 가면 이제 뭐 사람을 불러 모으지 않더라도 몇만 명씩 모였는데 사실 이젠 쉽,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네네.
그래서 유명인들을 이제 같이 다니는 것들이 이제 사람들 불러 모으는데 가장 좋은 효과가 있는 거죠.
네. 네. 김민지 기자, 그리고 또 안철수 후보 군산상고 하면은 유명한 게 이제 야구인데 음.
네.
야구부에서 또 선물을 받았다고. 이게 지금 나오는 이 화면입니다.
네, 지금 영상에 보시다시피 야구 방망이하고 공을 받았는데요.
네네.
모자도 받고요. 좀 잘 안 맞는 모자를 <laughs> 선물 받은 것 같긴 한데 지금 저 공에 써 있는 말이 역전의 명수 군산 어, 뭐 상고 이렇게 써 있는 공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전 좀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자면 안 후보 측에서 이렇게 의미를 부여하자면 역전의 명수, 역전을 좀 노리고 이런 의미를 좀 담고 싶어 하지 않을까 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지금 배트를 휘두르는 모습을 보니까 야구를 옛날에 해본 적, 본 적 없나 본데요.
없는 것 같네요.
네.
굉장히 폼이 어설픈 게요.
네.
옛날부터 야구를 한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보면 딱 알죠.
그러니까요.
네.
네.
자, 반면에 문재인 후보는 지금 고향을 방문을 했어요. 남은 기간 이제 딱 육 일이 남았는데, 자, 어떤 전략으로 마지막 육 일을 헤쳐나갈지 그 캠프의 전략이 뭡니까 지금?
저는 이렇게 봅니다. 문재인 후보의 지금 제일 큰 목표는 당선, 당선, 물론 당선이겠죠. 제일 큰 목표는 당선이겠지만 그냥 당선이 아니겠죠.
그렇죠.
바로 의미 있는 당선일 겁니다. 그 의미란 뭐냐면 지금까지 늘 호남의 몰표 혹은 영남의 몰표를 등에 업고 다 대통령이 됐습니다.
네. 네.
문 후보가 늘 새 시대의 첫 대통령을 얘기하면서 전국의 모든 지역에서 고른 득표를 받겠다 이런 전략을 밝혔고 그것이 자기의 당선의 가장 큰 의미다, 의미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영남에 더 집중하지 않을까. 특히나 뭐 티케이에서는 아무래도 홍준표 후보에게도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피케이에서 굉장히 표모를 나서서 영남 전체로 봤을 때는 본인이 일 등 할 수 있는 이런 구도를 만드는 것이 본인이 집권 이후에 굉장히 국민 통합이라든지 안정적인 국정 운영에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판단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자, 그리고 특히 이 문재인 후보가 오늘 사전투표율과 관련해서 이 유권자들에게 공개 약속을 했습니다. 어떤 약속을 했는지 직접 들어보시죠.
사전투표 꼭 참석해 주시겠어요? 네! 제가 지난 대선 때는 투표율 그때 칠십오 퍼센트? 그러면 어, 뭐 한다겠죠? 말춤을 춘다 그랬는데 이번에 사전투표 이십오 퍼센트 넘으면 뭘 할까요? 홍대 거리에서 우리 여러분들과 프리허그 한번 할까요? 사전투표 이십오 퍼센트 문재인과 프리허그 할 수 있다.
자, 김민지 기자, 사전투표율 이십오 퍼센트면은 이게 높은 수치인가요?
네.
낮은 수치인가요? 먼저 그걸 설명을 해주시죠.
지난 이십 대 총선 때 사전투표율이 한 십이 점 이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아, 그러면 엄청나게 높은 거군요.
그러니까 엄청 높은 수치인데요.
네.
사실 높은 수치인데도 불구하고 free hug이면 좀 약한 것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올 수 있는데요.
네. 네네.
제 생각, 근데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지금 후보들이 유세장에서 많은 사람들과 악수를 하는 것조차도 손목에 무리가 가고 멍이 들 정도로 좀 많이 무리가 간다고 하는데 free hug, 많은 사람들과 또 안아준다고 하는 것은 또 어떻게 보면 그렇게 어, 안 힘든 일은 아니지 않을까, 뭐 이런 개인적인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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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근데 프리허그를 이미 공약으로 내걸려고 생각을 하고 물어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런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사전에서 준비를 해서 말, 말을 던진 거고요.
네.
사실 free hug를 한다면 스킨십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그건 굉장히 유권자와 친밀감이 높아지는 거겠죠.
그렇죠. 네.
아마 문 후보와 free hug하는 모든 사람들은 문 후보를 다 씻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전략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네. Free hug. 과연 사전투표율 이십오 퍼센트 굉장히 높은 수치라고 지금 김민지 기자가 설명을 해줬는데 이걸 뚫고 프리허그를 홍대 앞에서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까지 조사한 여론조사 결과, 이게 마지막 공개할 수 있는 여론조사 결과죠. 대선 전에 공개되는 마지막 여론조사가 되겠습니다. 홍준표 후보의 상승세가 계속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이동형 차장.
그렇습니다. 한국갤럽 조사 결과를 보시면 일, 이 등 달리던 후보들은 약간 떨어지는, 특히나 이 번, 이 등을 달리던 안철수 후보의 이 좀 하향세가 좀 두드러져 보이고요.
네. 이건 갤럽의 조사고요.
그렇습니다.
다음,
삼, 사, 오 등 이 후보들, 그중에서도 홍준표 후보의 약진이 두드러졌습니다.
자, 리얼미터 조사에서는 지금 홍준표 후보와 안철수 후보가 동률이 나왔어요.
거의, 거의가 아니라 숫자가 똑같이 나왔어요.
그렇죠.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똑같이 나왔기 때문에, 홍, 자, 안철수 후보는 내리막세를 타고 있었고 홍준표 후보는 상승세를 타고 있었기 때문에 같은 숫자라 하더라도 어느 쪽 진영에서 웃고 있을지는 뭐 시청자 여러분께서 분명히 쉽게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렇군요. 동아일보와 채널에이가 의뢰한 조사 결과도 나왔죠. 거기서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예, 오늘 나왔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문재인 후보가 사십 점 이 퍼센트로 확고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하.
그리고 안철수 십구 점 구, 홍준표 십칠 점 칠로 오차 범위 내에서 이 위 다툼을 벌이고 있고요. 아직 이제 이 조사에서는 홍준표 후보가 앞서거나 한 건 아니지만 아까 지금 이동현 차장 말씀하신 것처럼 안철수 후보는 저희가 이 주 전에 조사한 게 있습니다.
네.
저희 같은 이제 동아일보 채널에서 같이 조사했었는데 안철수 후보는 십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네.
이 주 만에.
아하.
홍준표 후보는 칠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양쪽의 기세가 역전돼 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또 하나 좀 그 관심 있게 저 숫자 중에서 좀 봐주셨으면 하는 대목이, 자, 문재인 후보가 지금 사십 점 이 퍼센트고요.
네네네. 네.
안철수, 홍준표, 유승민 요 후보들의 수치를 좀 합쳐보면요.
네.
안철, 어, 문재인 후보 수치를 살짝 넘어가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문재인 후보 진영에서 볼 때는 저 세 사람 후보 뭐 단일화를 했으면 우리가 이겼을 텐데, 그러니까 단일화하지 않은 상태에서 선거 결과가 문재인 후보의 승리로 만약에 끝난다면 그 득표율을 더해봤을 때, 아, 비문 세력이, 비문 세력이 그래도 문재인을 지지하는 사람보다 더 많구나, 이런 얘기를 듣지 않기 위해서는 득표율을 지금보다 압도적인 일이라 하더라도 그 세 사람이 합친 것보다 더 많이 득표를 해야 비문 정서를 잠재웠다.
네. 아하. 네.
그래야 어떤 정당성을 더 강하게 갖고 국정을 운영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동형 차장의 그 말 때문에 그런 건지 동아일보 채널에이 조사에는 지금 양자 대결 결과도 예상한 게 있죠.
<laughs> 예. 저희가 일부러 다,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은 뭐 양자, 양자 구도가 될 거라고 판단해서 양자 대결을 붙인 게 아니고 이, 이 조사의 의미 뭐냐면 결국은 유권자들이 막판에 이제 선거 막판에 가면 심리적 단일화할 수도 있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안철수 후보, 홍준표 후보가 이 위 싸움을 벌이고 있는데 과연 이 둘의 맥시멈, 가장 최대치까지 올라갈 수 있는 지지는 어딜까 보기 위해서 일부러 양자 가상 대결을 붙인 겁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그 조사를 보면 문재인 후보가 사십육 점 일, 안, 안철수 후보가 삼십오 점 사, 여전히 오차 범위 내에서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홍준표 후보는 더 차이가, 더 차이가 큽니다.
네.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는 이미 과반을 훌쩍 넘어서 오십칠 점 팔까지 올라가고요.
네.
홍준표 후보는 이십육 점 일입니다. 그 차이가 삼십 퍼센트 넘는데요.
네.
결국 홍준표 후보는 역시 아까 전 제가 보-, 그 수치를 본 것처럼 굉장히 상승세를 타고 있고 안철수 후보는 분명 하향세를 타고 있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분명히 확장성에서 안철수 후보가 높고 분명히 홍준표 후보에게는 확장성의 한계가 좀 있다.
네.
이런 걸 이제 볼 수 있는 수치입니다.
자, 조금 전에 이동형 차장이 걱정하는, 아, 선거가 끝났는데 친문보다 비문 세력이 더 많구나라는 말을 듣기 싫어한다고 얘기를 했던 요 상황을 더 좋아하겠군요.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에 캠프에서는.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